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는 오산천입니다. 자, 오늘 바람이 많이 불고요. 날씨가 차고요. 파도가 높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바다를 좀 살피러 나왔는데요. 수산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수산항에는 뭐 이면수가 한두 마리씩 나오기 시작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러 나가려고 그럽니다. 자, 그런 와중에 오산천에 들어왔는데요. 숭어가 한번 들어왔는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에, 들어오지 않았고요. 오, 오산항에 가서 파도 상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른 곳에서는 낚시하기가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산항에 가서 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다에 파도 치는 모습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도가 좀 많이 치고 있고요. 자, 날씨가 차서 예, 물이 흰 자리는 이렇게 얼어 있습니다. 아, 테트라포트가 위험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남대천, 에, 양양 남대천 방향인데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가면 남대천이 있습니다. 자, 오산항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예, 파도가 친 자리는 이렇게 얼어 있습니다. 예, 테트라포트가 이렇게 얼어 있어서요. 자, 파도가 높게 치고 있습니다. 자, 저쪽을 보시면 예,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에, 북쪽으로 보고 있는 방파제는 에, 낚시하기가 힘들 것 같고, 한번 에, 수산항에 가서 남쪽으로 있는 방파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도가 좀 거셉니다. 자, 여기 사장님이 인, 아, 방송 중이라서요.
예? 아,
인구항에서 낚시를 하시다가 파도가 높아져서 이리 오셨답니다. 에, 오전에 인구에서는 한 사오십 마리 잡으셨다는데요. 아, 많이 잡으셨네. 뭐 황어도 갖고 오셨네. <laughs> 자, 이렇게 인구에서 이거 수산항에서 잡은 게 아니고요.
조금 굵, 그래도 약간 굵어지던데.
인구, 에, 인구항에서 잡, 잡아갖고 이리 오셨답니다. 근데 파도가 높아서요. 뭐 거기서 못 하시고 수산항으로 오셨는데 수산항에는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신답니다. 아, 그래도 한번 왔으니까 한번 가서 살펴보고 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인구항에서 낚시를 하시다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예, 파도가 높다고 오셔가지고요. 자, 수산항에도 갔다 나오셨는데, 예, 너무 가기 힘들다고 낚시들을 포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뭐 밖에 나가지 않고 그냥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구에서는 오전에 한 사오십 마리씩 잡으셨답니다. 예, 그랬는데 파도가 높아서 못하고요. 요 수산항 남쪽으로 있는 방파제는, 예, 그래도 파도가, 예, 큰 방파제가 막아주고 있어서 여기서 낚시를 하실 수 있을까 하고 오셨는데, 예, 다들 포기하고요. 뭐 들어가신다고 합니다. 자, 저도 그냥 이 상황에서 영상을 종료하고요. 이제 또 날씨 좋은 날, 예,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예, 제가 어제 들은 얘기인데요. 수산항에서도 한두 마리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여기 수산항도 곧, 예, 어, 이면수 시즌이 되지 않을까 예상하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